만만히 커츠스에 사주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네. 아니 형님, 방법을 왜 몰라요? 계좌번호 띄웠잖아요 형님. 예? 형님 드디어 저도 오나요? 기인이? 예? 계좌번호 있습니다 형님. 채팅창 위에 입금 되시잖아요 형님. 자, 깡통캐리 도수하겠습니다. 오늘 뭐 살 게 많이 나왔어요. 살 게 많이 나왔는데 저는 오늘부로 마음 먹었습니다. 사람 심리가 드슬이 없을 때는 안 보였던 게 이제는 드슬이 나오니까 비로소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만 보이더라고요. 그전에는 제가 없을 때는 그냥 다 없으니까 욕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드래곤 슬레이어가 나오니까 없는 게 보입니다. 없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마음 먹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속지 않는다. 오늘부터 과금을 안 하겠다.
4층 1분 전입니다.
유사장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만만하 그래도 변신 패키지 33짜리만 까보자.
아, 우리 유사장님 5만원 감사합니다. 변신 패키지 까보라고요? 어떤 거 형님? 아, 이거요? 크리스터 이거? 요거 까보자고 5만원 주신 거예요? 알겠습니다 형님. 이거 까볼게요. 그러면은 이거 까서 뭐 주는 게 확정 아닌가 이거? 설마 여기에서 오늘 영웅 만약에 여기에서 영웅 카드 나오잖아요. 오늘 패키지 생 빚을 내더라도, 예? 우리 마누라 대가리 다 밀어서 머리카락 팔더라도 패키지 다 사겠습니다. 아셨죠? 예. 여기에서 영스킬 하나만 갑니다. 하나만 나와준다면. 자!
3, 2,
자!
1, 가자!
자, 몰라요, 이거. 이거 모른다, 이거. 느낌 좋다. 하늘에서 빨간 번개가, 자, 우르 꽝꽝
아, 이런 족같은 게 어딨어 이게.
같은 거 안 나오네요.
영웅템 나온다며 NC에서.
설마 여기에서 1% 뚫어버리는 그런 남자. 그게 바로 만만 유튜브. 설마 1% 빠라락! 회오리, 회전 회오리 슛! 나올 리가 없지. 같은 거. 경리야, 다이아 좀 있니? 없어? 팔 거만 있다고? 아이가 좀 줘봐. 이거 돈이 없어. 좀만 줘봐. 아이, 많이 주지마. 만다야 줘, 만다야만. 만다야 없어? 8,000, 8,000.
아, 아직 팔고 기다리고 있어. 지금 팔려고? 아휴, 뭐가 먼저인지 모르네. 지금 중요한 게 뭔지를 몰라. 이래서 이게 뭔가 내가 큰일 날라 그러면은 이게 뭐가 중요한지 몰라요 지금. 뭘 지킬라 그래. 이 하나 있으면은 하나 지킬라 그래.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아, 고객하고 약속한 거잖아. 예약금까지 받은 건데 그걸 널 주면 어떡하냐.
돈 돌려주면 되지.
돈을 왜 돌려?
돈 돌려줘. 다이아 나가 쓰고. 내가 중요하잖아. 그거 팔아봤자 1, 2만 원 남는 거 그렇게 중요해 그게?
중요하지. 지금 1, 2만 원이 지금 땅 파면 나오냐?
아유 씨. 아유 정신 나간 소리 하네.
3,000 다이아 남는데 그거 올릴래?
3,000 다이아?
어.
아 필요 없어 그냥.
근데 보면 34 다이아뿐이 없어가지고 개인 거래 안 돼.
아 됐어. 뭐 죽으면 복구 밀려서 경험치 날라가지 뭐. 킬 삭제해버리지 나중에 뭐.
아니 3,000 다이아 올려.
아 필요 없어.
아, 삐졌어.
아 필요 없어. 복구비 뭐 필요 없어 그런 거.
그래도 올려놔.
아 죽으면 경험치 날라가면 되지 뭐. 다시 올리면 돼.
아, 올려놔. 또 삐져가지고.
됐어. 원정할 거야 일단. 알았어. 다 볼일 봐.
지금 올려놔. 올려. 시간 걸려.
알았어 일단 알았어. 아유 필요 없어. 원정해야 되니까 가 있어. 알았으니까.
자기 다이아 주라고 계속 카톡 와서 그래.
어 그래 좋아야지. 그러면 고객 뭐 고객 줘. 난 필요 나 안 쓰면 돼.
아, 그게 아니라 자기 주라고 고객 주지 말고.
난 게임 안 하면 되지 뭐.
밴댕이 소갈딱지 진짜.
아 참 알아서 가 있어. 아 지금 올릴게. 3,000 다이아.
<laughs> 아이 진짜 올리지.
다이아 올려야지.
다이아 주는 패키지 살 거 있어?
다이아 주는 거 없어.
어.
다이아 주는 패키지는 없어. 다 패키지 안 사나.
패키지 안 사도 돼?
현질 안 해. 씨. 그냥 그지처럼 할래 그냥. 어차피 사나 안 사나 거지 똑같은데 뭐. 정자 규자님 10만원 들어왔습니다. 10만원. 와 경리야 카드 선결제해라. 야, 돈 들어왔다 이거. 10만원 정규업! 정규업 감사합니다. 경리야 이거 빨리 이거 돈 빼가지고 결제해라 이거.
어.
자 형님. 아 근데 이거 이거 패키지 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돈 나왔다가 그냥 영웅템 사야 되는데 이거.
다이아로 줄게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돈 놔뒀다가 영웅템 사야 돼. 돈 놔둬 일단은.
아, 그럼 다이아로 적립하면 되잖아.
다이아로 줘 일단은.
5,000 다이아 적립.
몸에 갖고 있게 줘.
5,000 다이아 적립.
주라고. 너 네가 왜 적립을 해? 네가 뭐 은행이야 뭐야. 줘.
아니 그러면 다 없어져.
너야말로 너한테 주면 다 없어져. 우리 엄마랑 똑같아. 세뱃돈 줬더니 다 없어졌어.
뭔 소리야? 아, 뭔 헛소리야?
내가 갖고 있어야 돼. 다이아 주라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먹고 똥 싸고 다 해놓고서.
아니 그러니까 주라고. 내가 갖고 있을 테니까. 갖고 있으면 내가 갖고 있으면 안 써.
아니 그러면 유야무야 없어진다니까.
안 없어져. 확을 걷어버릴라. 주라니까 다이아? 아 주라. 어? 다이아 주라 그랬다. 다이아 내가 갖고 있어야 돼요. 갖고 있어야. 그래 돈 모아놨다가 하나씩 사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의 주는 돈들은 다 다이아라. 저게 사랑이란 말이야. 야 그냥 카드 결제. 그냥 패키지 사게. 뭔 영웅템 영웅템은.
패키지나 존나 까다 접어 그냥 게임. 야, 카드 결제 그냥. 이게 사게 이거.
이제 다이아 줄 테니까 나가. 다이아 들고 나가. 다이아랑 같이 살아.
야! 다이아 필요 없어. 여기 있을게 그냥. 카드 결제하자 이거. 패키지 사게. 다이아 줘봐 이거. 뭘 영웅템이냐? 뭡니까? 누나한테 사과했는데 500 감사합니다. 연신내 복귀 50원 감사하고요. 후진왕 김빠꾸 10만원 감사합니다. 후진왕 김빠꾸 김빠꾸 빠꾸 고맙습니다. 오늘 후원 26만원 받았어요. 26만원 26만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사겠습니다. 요거 살게요. 형님들의 또 이렇게 후원 주셨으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사겠습니다. 어차피 할 게 없기 때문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능력치 망검사 능력치 올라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차피 남들도 다 쓸 거니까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죠. 남들 안 쓰는 새끼 거 패면 됩니다. 예, 안 쓰는 새끼 패면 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제발. 오늘 잘하면 인형도 잠깐, 인형 코인이 잘 나온다고 한다면 요거 느낌 싹 올라오는데 단전에서 3, 2, 1. 아, 뭐야 이마. 아, 이거 아니잖아 택진이형. 병무형. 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저 열심히 하잖아요. 아, 이거 우리 시청자들의 다 땀과 피와 땀이 섞인 건데.
남자남녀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3, 2, 1.
만만님 항상 열심히 즐거운 방송 감사합니다.
10만! 그렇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X들아. 나도 한번 전설 인형 데스나이트 한번 끌어보자 한번. 어? 하나만 주라. 하나만. 아니 너무 안 주는 거 아닙니까? 돈이 얼마인데 이거. 시청자들의 이게 지금 눈과 땀과 피와 이거는 뭐, 예? 떴는데 이거를 안 나온다고? 아, 하나도 안 주냐?
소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만만이 형 화이팅!
아니 40만원 썼는데 인형 하나 안 줘요? 와, 게임이네 진짜. 그러나 여기에서 아, 영웅 스킬. 크, 맛있겠다. 자, 두 개씩 갈게요. 두 개씩. 이게 하이라이트죠. 40만원에서 바로 멘징 하는 거죠. 멘징 가겠습니다. 두 개씩. 3, 2, 1. 그렇지! 바로 멘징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바로 영스!
어딨어? 어딨어? 이마천! 이 맛에 돈 씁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직 멀었어요. 아직 4장 남았습니다. 바로 40만원 쓴 거 복구했고요. 자, 3, 2. 아, 까비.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둘, 셋. 아, 까비. 아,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 아, 이거 아쉽다. 예. 괜찮아, 괜찮아. 아직도 우리가 또 10개 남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나 나와준다면 아직 희망 있거든요. 가보자. 이 패키지, 이번 주 패키지 잘 나왔다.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 가져갑니다, 형님들. 예, 전스를 가기 위한 또 발판을 다집니다. 하나! 뿌악! 뭐지? 뿌악! 아니, 뭐 다 흰둥이야, 씨. 아, 쇼코스터. 별이 3개야. 먼저! 우르꽉꽉! 아니, 3개밖에 안 남았어. 뭐해, 새끼야. 아니, 내놔, 영수, 씨. 뭐해? 아, 바운스 뭐야. 하나만, 뭐, 마지막이야. 뭐하냐고, 이 개씨. 아! 아니, 한 개도 안 주네, 씨. 40만원인데. 몰라. 아직 몰라. 여기서 1%. 저는 욕심 없습니다. 몰라. 몰라. 와! 와! 왜 저래, 우리! 돌아! 돌아! 아유. 여러분들 절대 사지 마세요. 같은 게임. 아, 씨발, 나올 리가 없지. 그래도 뭐 하나 나왔으니까 뭐 여기서 만족해야지 뭐 어쩌겠어. 어? 여기에서 쌍번개 나오면 바로 전인 도전 돌려서 바로 데스나이트 인형. 오늘 회식이다. 다 모이세요. 오늘 은평갈비로. 오늘 양념갈비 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넣었나요? 오늘인가요? 예약해. 다 출발해. 다 와! 다 와!
아, 미치겠네.
다 와!
드디어 아프리카 방송
쌍번개 3! 넣었죠? 넣었죠?
짓거리지 마세요.
오빠 넣었어?
쳐버립니다.
오빠 너 넣은 거야? 넣은 거 맞아? 쌍번개! 하늘에서! 아유, 같은 게임 나올 리가 없지. 아유. 자, 다음에 모일게요, 다음에. 아유, 이거 40만원 쓰는데 10분도 안 걸렸네요. 다 나가라. 내일 출근들 안 하냐? 어? 와! 김방전 패키지님이 11만원 후원 들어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방정 패키지. 예, 11만원. 아직 엔딩 크레딧 안 올라갔어요. 경리야, 통장 이거 돈 빼서 빨리 박아, 이거 빨리. 자, 몰라. 확률 12%. 역전 가능. 11만원에 영인 한 장. 3, 2, 1. 가자! 하늘에서 번개가 치면 안 되죠. 안 해. 안 해, 안 해. 아유. 이 뭡니까 이게? 금방 50만원 그냥 하수구에 버렸어요. 아니 200만원 후원해서 전인 좀 볼라 그랬더니 계좌 안 주네. 매니저 채팅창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계좌번호 보냈습니다. 이쪽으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후원 계좌. 아 진짜 입금한다 200만원이요? 아 진짜 200만원 지금 쏜다고요? 전설 인형 가자고? 아 형님! 아니 봐봐. 열심히 살아야 돼요. 저한테도 이렇게 기회가 옵니다. 기일이 옵니다. 제 방송에도 큰 소리 났어요. 형님 성함이 뭐죠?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방송 17년 했잖아요. 딱 보면 알아. 달러 냄새 지린다. 어? 말하는 게, 네, 200만 원을 좀 전설 인형 좀 봅시다. 어디로 입금할까요? 이 말, 채팅, 이 텍스트 자체가 달라. 거지들이 있는 척 하는 애들이 얼마면 되나요? 1억이면 되나요? 이 터무니없는 걸 얘기해. 저 사람은 200이면 되나요? 딱 하잖아. 어? 200이면 되나요? 하면서. 형님 뭐야? 제 거 계좌 정지라고요? 뭔 소리야 형님? 아니에요. 그럴 일이 없습니다 형님. 아, 너 계좌 정지라고요? 그럴 줄 알았어 이 개새끼야.